지금 이제 이것은 이제 박태기 나무라고 하거든요. 이게 지금 박태기 나무는 밥풀떼기에서 이렇게 그 밥알처럼 생겼죠. 그 박태기로서 그 박태기 나무의 그 꽃봉우리가 쌀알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밥을 튀긴 그 밥튀기하고 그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다고 해서 지금 만들어진 이름이거든요. 그래서 옛날 경상도하고 충청도 지방에서는 그 이 나무를 그 밥튀기 나무라고도 불렀었어요. 밥튀기 나무라고 하는 이름이 변해가지고 오늘날에 그 밥태기 나무가 되었다는 그런 설이 가장 그 유력하답니다. 그래서 마치 밥알이 가지에 그 따닥따닥 그 붙어 있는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<clears throat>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제 그 밥알 닮은 꽃 덕분에 그 재미있는 이름이 붙어 있긴 한데요. 서양에서는 그 슬픈 전설이 깃든 나무로 알려져 있어요. 그래서 그 바로 그 예수님을 배신한 유다가 죄책감에 이 나무에 목을 매달아 죽었다는 이야기가 있답니다. 그래서 그 원래는 흰 꽃을 피우던 그 박태기 나무가 유다의 그 피 때문에 붉게 변했다고 전해진다고 하네요. 그래서 서양에서는 이 나무를 그 Judas tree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꽃말도 배신, 반역 이런 식으로 부르기도 한답니다. 그래서 그 같은 나무인데 이렇게 그 다른 이야기가 내려오네요. 네, 박태기 나무였습니다.